안녕하세요. 와우한 아저씨입니다. 이번 영상은 속죄의 전당 17단 시클 영상입니다. 이번 주는 폭군 주간이라서 입구 새 무리를 몰아잡을 때 쿨기만 이용해서 정리를 했습니다. 영상처럼 새 무리의 몹들을 잡을 때는 사냥개 조련사를 최우선 점사 대상으로 처리를 해주시고요. 그 이후에는 가르곤을 처리하면 되겠습니다. 더불어 사냥꾼은 탱커가 무빙을 할 때 구속사격을 이용해서 충분히 거리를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거북상을 사용한 이유는 파열 어픽스로 인한 중첩 데미지가 크게 들어오기 때문에 그걸 감소시키기 위해서 거북상을 사용했었습니다. 지금 잡고 있는 타락한 절멸자의 경우 일반적이라고 한다면 절멸의 저주라고 불리는 스킬을 차단하게 됩니다. 하지만 영상에서 저희는 사악한 화살 위주로 차단을 하고 있고요. 절멸의 저주는 거의 해제를 안 하는 쪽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 이유는 저주를 해제할 수 있는 직업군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흉포한 가르곤 그리고 사냥개 조련사를 잡을 때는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사냥개 조련사를 최우선적으로 처리해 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 이유는 사냥개 조련사가 사용하는 경로 스킬 때문에 그렇습니다. 경로 스킬로 인해서 가르곤의 데미지가 급격하게 늘어나기 때문에 빠르게 먼저 처리를 해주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가르곤이 탱커한테 다가가지 못하도록 구속사격을 이용해서 충분히 제어를 해주셔야 합니다. 영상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폭탄을 제가 크게 처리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멀리 있는 폭탄 그리고 급하게 터질 것 같은 폭탄만 제가 전담을 하고 있고요. 그 외에는 딜을 우선적으로 보고 있어요. 아무래도 격냥 특성상 폭탄을 터뜨리기 위해서는 신비한 사격을 사용해야 하는데 신비한 사격을 남발하게 되면 집중이 너무 부족해져서 원활하게 딜을 할 수가 없어요. 그만큼 딜 떨어지는 양이 너무 크거든요. 그래서 사전에 파티원과 조율을 해서 거의 모든 폭탄은 탱커 또는 근딜이 보고 있고 원거리 일부에 한해서만 제가 보고 있습니다.
교만 구간에서는 약 교만의 피가 한 40에서 50% 정도가 되었을 때는 적자 생존 스킬을 이용해서 공감 효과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는 제가 F4번에 적자 생존, 그리고 펫을 뽑았을 때는 펫에 블러드라든지 이런 스킬이 자동 전환이 되게끔 되어 있는데 그게 오류 때문에 자동으로 전환이 안 됐어요. 그래서 적자 생존 스킬을 사용 못했습니다. 타락한 수집가는 제약 수집이라는 스킬을 사용하게 돼요.
차단,
이 스킬을 시전하게 되면 쫄을 계속해서 소환하기 때문에 꼭 차단해 주셔야 되고요. 가급적 끝 차단을 봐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차단.
그리고 반드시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어요.
바닥 조심하세요.
할키아스의 조각이 있는 무리를 잡으실 때는 꼭 최대 사거리 38m 이상 거리에서 딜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 이유는 할키아스의 조각이 저렇게 영상처럼 광역 스킬을 이용하게 되는데요. 38m 이내 거리에 있을 경우에는 지속 광역 데미지가 들어오기 때문에 꼭 최대 사거리를 벌려서 딜을 해주셔야 합니다.
바닥 조심하세요.
타락한 절멸자를 잡을 때는 앞서 설명드렸듯이 만약에 파티원 중에 저주 해제가 가능한 클래스가 없다라고 한다면 절멸의 저주 위주로 차단을 하시면 될 거고요. 그렇지 않다라고 한다면 사악한 화살을 최대한 차단을 해서 탱커에게 집중되는 그 데미지를 줄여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번 무리에서도 할키아스의 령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최대 사거리를 잡고 딜을 하고 있습니다.
차단,
쿨기는 너무 아끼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차단.
사냥꾼의 야생영혼 쿨기는 2분 쿨이고요.
바닥 조심하세요.
거의 대부분 정해진 위치에서 쿨기를 털 수가 있거든요.
차단.
그래서 거의 정해진 위치는 본인이 계속해서 던전을 돌다 보면 이게 돌아가는 사이클을 알게 되실 거예요. 이거는 영상을 보고 참고를 하셔도 되겠지만 아무래도 던전을 계속해서 돌면서 경험을 쌓아 보셔야 할 것 같아요.
바닥 조심하세요.
영상에서는 디코 음성이 나오고 있진 않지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상호 이제 조율을 해서 이번 구간에서는 제가 쿨기를 털겠습니다. 또는 이번 구간에서는 쿨기를 아끼고 다음 구간에서 쿨기를 털겠습니다. 이렇게 상호간에 좀 조율을 하면서 하고 있어요.
바닥 조심하세요.
만약에 영상을 보고 계시는 본인의 캐릭터와 제 캐릭터의 사정거리가 차이가 나는 부분은 아마 특화 수치가 차이가 나기 때문일 거예요. 특화 수치가 높을수록 사정거리와 공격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사격 사냥꾼의 경우는 특화 수치가 높을수록 좋겠습니다. 영상에서 저는 평소에는 그 도관을 니아로 가지고 다니고 있었거든요. 지난주까지는 마름새를 사용했었고 지금은 이제 독극물을 썼었는데 현재 지금 속죄 전당에서는 니아가 아닌 코레인으로 도관을 활성화를 시켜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마지막 특성은 선제 공격으로 찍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한 무리를 잡다가 다시 가르곤이 있는 무리를 풀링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전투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가르곤이 탱커한테 계속 맞다 보니까 탱커가 아파서 뒤로 빠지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때 구속사격을 꼭 써서 가르곤을 묶어주는 게 좋아요. 그 탱커한테 가르곤의 스킬이 이중첩 이상이 되면 매우 아프기 때문에 이렇게 빠지는 상황을 잘 지켜보시다가 꼭 구속사격을 이용해서 발을 묶어주는 게 좋겠습니다. 타락한 절멸자는 꼭 반드시 스킬들을 차단해 주셔야 하고요. 그래서 계속해서 설명을 드렸죠. 일반적인 파티라고 한다면 절멸의 저주를 차단해 주시고 사악한 화살도 최대한 끊어주시면 좋을 텐데 필요에 따라서는 얼음덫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얼음덫은 매크로 등을 이용해서 최대한 delay 없이 바로 시전할 수 있는 걸 활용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차단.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즉시 시전 이런 매크로는 제 유튜브 영상 채널에 별도로 안내를 하고 있어요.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바닥 조심하세요.
지금 영상도 보면 타락한 수집가를 최우선 타겟으로 점사를 하고요.
차단.
할키아스의 영웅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최대 사거리를 잡고 딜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 사거리를 잡게 되면 이렇게 근딜러와 탱커만 그 난타 광역 데미지가 들어가게 돼요.
바닥 조심하세요.
DBM 경고 음성이 나오는 것처럼 바닥은 꼭 피해 주셔야 하고요.
1렘 보스 앞에 무리 같은 경우에는 많이 아파요. 위험한 구간이기도 합니다. 특히 경화 주간에는 특히나 위험하기 때문에 거의 쿨기를 여기에서 털어요. 여기서 털어서 빠르게 처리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번 주는 포쿤이었기 때문에 따로 여기서 쿨기를 털지는 않았습니다. 이전에 다른 상황에서 쿨기를 털었었고요. 지금 영상에서 보는 것처럼 최대한 이감기를 써주고 구속사격을 써서 가르곤이 탱커한테 붙어서 중첩을 쌓는 거를 최대한 억제시키고 있어요. 마법사가 얼회를 쓰기도 하고 헤드에 우르솔 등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동을 최대한 제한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첫 번째 보스 할키아스인데요. 할키아스를 잡을 때는 꼭 지금 영상에서처럼 탱커가 이동할 위치 반대편이죠. 그러니까 지금 제가 있는 위치예요. 이 위치에서 최대 사거리를 잡고 딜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 영상에서 보는 것처럼 할키아스가 그 원거리 딜러 쪽으로 계속해서 저 바닥을 던지게 돼요. 그래서 그 바닥을 최대한 이동할 장소가 아닌 곳에 유도하기 위한 거고요. 만약에 저 바닥이 정상적으로 유도가 안 되게 되면은 지금 굴절된 죄악의 빛이라고 하는 이 스킬을 시전했을 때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때문에. 그래서 저 바닥을 이동 경로가 아닌 곳에 최대한 유도를 해줘야 전투가 길어졌을 경우에도 충분히 몹을 잡을 수 있겠습니다.
바닥 조심하세요.
One. One.
자, 이제 두 번째 보스입니다. 지금 영상에서는 제가 실수를 했어요. 처음 시작할 때는 꼭 최대 사거리를 잡아주셔야 됩니다. 그 이유는 저렇게 가까운 근거리에 장판이 깔렸죠.
곧 광역 데미지.
저걸 외곽으로 유도하기 위해서 최대 사거리를 잡아주고, 쫄이 소환되면 다시 최대한 붙어서 쫄을 한 곳에 집중시켜주고요.
쫄 잡으세요.
이때 쿨기를 털어주셔야 딜 파이를 좀 크게 먹을 수가 있어요.
당신이 대상입니다. 당신이 대상입니다.
바위 분쇄 도약자 대상이 됐을 경우에는 영상에서처럼 저렇게 쫄들이 범위 내에 들어올 수 있도록 자리를 잡아주셔야 되고요.
곧 광역 데미지.
영상에서는 제가 거북상을 이용해서 데미지가 들어오지 않도록 했었어요. 이제부터는 계속 반복이에요. 앞서 했던 패턴이 계속해서 반복이 되기 때문에 딜을 하실 때는 최대 사거리를 잡고 딜을 하면 되겠고요.
곧 광역 데미지.
돌무리를 시전해서 쫄들이 나타나게 되면은 다시 탱커한테 모여서 딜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 경우에는 돌무리, 쫄이죠.
당신이 대상입니다. 당신이 대상입니다. 쫄 잡으세요.
쫄이 최우선 점사 대상이 되겠고요. 또 가까이 오지 않는 쫄은 차단을 해서 붙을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곧 광역 데미지.
여기서 쫄 처리가 빠르게 되지 않으면 이후 전투가 매우 어려워지기 때문에 꼭 쫄을 최우선적으로 딜해 주셔야겠어요.
당신이 대상입니다.
지금도 보면 폭군 주간이다 보니까 쫄이 생각보다 빨리 안 죽어요.
곧 광역 데미지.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죽는 경우가 발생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꼭 최우선적으로 쫄을 빠르게 처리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당신이 대상입니다. 쫄 잡으세요. 곧 광역 데미지. 당신이 대상입니다. 곧 광역 데미지. 쫄 잡으세요.
두 번째 보스 이후에 지금 잡게 되는 이번 몹 무리는 가르곤이 3마리에 사냥개 조련사가 2마리나 있어요. 그래서 시작과 동시에 구속사격을 썼고요. 눈속을 준 이후에 쿨기를 털어서 최대한 빠르게 지금 몹을 처리하고 있어요. 사냥개 조련사를 최우선 점사 대상으로 해서 빠르게 처리해 주는 것이 좋겠고요. 만약에 좀 처리가 늦어서 가르곤이 경로 상태가 되었다면 평정 사격을 이용해서 빠르게 효과를 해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경로.
앞에서 제가 깜빡하고 설명을 안 드렸는데 지금 영상에 보이실 거예요. 사냥개 조련사가 속사라는 스킬을 특정 방향을 지정해서 계속해서 범위 공격을 하게 돼요. 이 범위 내에 있게 되면은 지속해서 속사 데미지가 들어오기 때문에 그 방향을 잘 보시고 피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이번 무리에서는 죄악의 수집가와 절멸자가 있어요. 그래서 최우선 대상자는 수집가를 먼저 빠르게 녹여주면 되겠고요. 그리고 절멸자는 최대한 절멸의 저주를 해제하면 되겠어요. 저희 같은 경우는 앞서 설명을 드렸죠. 이상한 화살 위주로 차단을 보고 있습니다. 대심판관 알리즈 벌써 세 번째 보스예요. 알리즈의 핵심 공략은 첫 번째는 힘의 세례라고 하는 스킬 차단이 되겠고요. 두 번째는 쫄이 소환됐을 때 각 코너에 있는 령 단지 쪽으로 유도를 해서 령 단지에 부딪히도록 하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령의 분수라는 스킬을 사용했을 때 생성되는 바닥을 피해주는 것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원딜러들은 미리 령 단지 쪽에 자리를 잡아서 쫄이 소환됐을 때 바로 령 단지 쪽으로 일직선상으로 오게 해주는 것이 좋겠고요. 스킬 차단 순서는 파티원들 간에 서로 미리 정해놓고 들어오는 것이 좋겠어요. 지금 영상에서 봤겠지만 힘의 세례가 차단이 꼬여서 차단을 못했어요. 힘의 세례 같은 경우에는 저 스킬이 시전이 완료가 되면 그 파티원 중 무작위 대상 3명에게 데미지를 입히기 때문에 생존에 매우 위험할 수 있어요, 딜러들이. 그래서 반드시 차단을 해주셔야 돼요. 힘의 화살이라는 스킬도 있는데 이 스킬은 탱커한테만 들어가요. 물론 차단해주는 것이 가장 좋겠지만 가장 최우선 차단 스킬은 힘의 세례입니다.
차단, 차단, 차단,
네, 신문관 시가르가 있는 방인데요. 여기서는 고통받는 영혼을 최대한 빠르게 모두 없애줘야 돼요. 그래서 최대한 광을 통해서 빠르게 처리를 해주셔야 되고요. 이번 주간 같은 경우에는 폭탄 어픽스이기 때문에 폭탄도 최우선적으로 처리가 되어야 할 것 같아요. 중간중간 시가르가 사용하는 사악한 화살 스킬만 차단해 주시면 되겠고요. 시가르는 굳이 크게 딜을 하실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어차피 고통받는 영혼으로부터 체력을 흡수하기 때문에 빠르게 고통받는 영혼을 우선적으로 처리해야 되겠습니다.
지금처럼 협소한 공간에 교만의 헌신이 나타났다고 한다면 탄막의 방향을 사전에 확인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는 파티원들이 일직선상으로 서주시면 조금 더 효율적일 것 같고요. 그리고 영상에서 정말 아쉬운 거는 피가 40% 정도 됐을 때 그 사냥꾼이라고 한다면은 적자 생존 스킬을 이용해서 좀 댕감 효과를 얻었어야 되는데 지금 영상에서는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오류 때문에 적자 생존 스킬이 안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못 쓰고 있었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보스 시종장입니다. 시종장은 초반에는 염력투척이라는 스킬을 사용하고 이렇게 특정 대상자한테 저 석상을 집어 던져요. 저 염력투척이 시전됐을 경우에는 저의 석상이 그 대상자 방향으로 이게 틀어지거든요. 그래서 누구한테 석상을 던지려고 하는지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영상에서는 제가 이거를 제대로 보지 못하고 한 대 맞았습니다. 아마 뒤에서 또 한 대 맞을 거예요. 다행히 죽지는 않았지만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꼭 저 방향을 꼭 확인하신 다음에 맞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들어가세요.
시종장이 석상 4개를 모았다가 다시 뿌린 이후에 비통의 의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빨간색 저 줄이 석상으로 가지 못하도록 중간에 서서 대신 맞아야 하는데요. 매우 아파요. 기본적으로 탱커는 그 보스한테 가까이 붙어서 두 개의 줄을 없앨 수가 있고요.
바닥 조심하세요.
그리고 나머지 두 개를 딜러들이 나눠서 받게 되는데 폭군 주간이다 보니까 조금 더 아프잖아요.
바닥 들어가세요.
이럴 경우에는 전체 이제 파티원의 지금 heal up 상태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를 확인한 다음에 거북상 등을 이용해서 다른 딜러한테 좀 더 힐이 안정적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좋겠어요. 이제 제 화면 기준으로 1시의 방향에 있는 석상이 저한테 던져질 거예요. 지금 영상에 보면 알겠지만 살짝 석상이 틀어지고 저를 바라본 상태에서 날아오는 것을 보셨죠?
충격파.
이거 영상 음성 녹음하려고 이렇게 보다 보니까 자세히 보니까 그 염력 투척을 다 저한테만 던진 것 같아요. 그래도 바보같이 두 대를 맞았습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맞으시면 안 돼요. 개인적으로 두 번의 고비가 있었지만 이렇게 속죄의 전당 17단을 시간 내 클리어를 했습니다. 갱신을 했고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